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최근에 또 많이 물어보시는 분들 계셔서 차트 캡처하는 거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건 그냥 컴퓨터 기능 일반 활용인데 방법 한 세 가지 정도 있어요. 캡처 도구, 윈도우에서 제공하는 기본 기능인 화면 캡처 기능인 캡처 도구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우리가 단축키를 좀 알고 있으면 훨씬 더 편한데 이 캡처 도구에서 캡처하는 단축키는 윈도우 Shift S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HTS에서 제공하는 그림 저장 또는 카메라 기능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캡처했던 이 그림을 내가 어차피 카카오톡에 전송하기 위한 목적이다 라고 하시면 카카오톡에 있는 카카오 오픈톡에 있는 캡처를 쓰셔도 됩니다. 하나하나씩 한번 살펴보실게요. 일단 제가 화면을 미리 조금 떠났는데 이게 뭐냐면 캡처 도구, 첫 번째 윈도우즈에서 제공하는 캡처 도구를 사용하려면 우리 이렇게 윈도우 화면에서 왼쪽에 이렇게 메뉴 버튼 있고 옆에 돋보기 있죠. 제일 편하게 요거 눌러서 캡처 도구 메뉴에서 캡처 도구를 찾으셔도 되지만 돋보기 누르면 이렇게 돋보기를 딱 누르면 옆에 입력하도록 되어져 있잖아요. 여기 한글로 캡처 치면 이렇게 떠요. 그냥 캡처 한 칸 띄우고 도구라고. 이렇게 생긴 아이콘, 요게 캡처 도구입니다. 요거를 선택을 하면 이제 이 캡처를 할 수 있는 캡처 프로그램이 이제 실행이 되죠. 그래서 그걸 눌러서 캡처 도구라는 프로그램을 이렇게 띄우면 새로 만들기를 눌러서 이렇게 캡처를 하실 수도 있고, 모드, 자유형 캡처, 사각형 캡처, 창 캡처, 전체 화면 캡처. 보통 사각형 캡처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사각형 캡처 이렇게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하면 지금 뒷부분 캡처를 내가 해야 할 부분들이 이렇게 흐릿하게 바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삼성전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빨간색으로 테두리가 이렇게 표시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마우스를 딱 떼면 이 캡처 도구라는 프로그램 안에 그림판 형태로 얘를 이렇게 담아줍니다. 이렇게 이제 캡처가 된 거예요. 이게 이렇게 캡처가 된 거고, 여기에 나머지 글자도 쓸 수 있고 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이렇게 그림판으로 옮겨진 거가 되면 이 컴퓨터는 이 사진을 머릿속에 지금 임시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단톡방에 바로 요 파일로 지금 저장한 걸 제가 안 했죠. 하지만 컴퓨터는 기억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게 붙여넣기 있죠? 붙여넣기의 단축키는 Ctrl V입니다. 일단 붙여넣기 메뉴를 누르면 요 그림, 방금 요 그림이죠? 이미지 전송하시겠습니까? 전송 누르면 이렇게 전송이 됩니다. 여기서 Ctrl V 눌러도 되는데 같은 파일이라서 지금 안된다 그러죠. 그다음 두 번째, 지금 얘를 저장을 하고 싶어요. 그럼 여기 디스켓 모양 또는 파일 메뉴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하면 여기다가 그냥 1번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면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또 캡처라고 요 창 닫지 말고 이렇게 내려놨다가 또 필요할 때 쓰셔도 되고, 네, 그리고 이 캡처 도구의 설명을 잘 읽어보시면 바로 가기는 윈도우 로고 키 더하기 Shift 더하기 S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이게 단축키라는 뜻이에요. 키보드 좌측 하단에 윈도우 모양 그 이미지 키가 하나씩 다 있을 거예요. 우리나라 컴퓨터들은 웬만하면 그걸 누른 상태로 왼쪽에 있는 Shift 버튼과 그 다음에 그 근처에 S 버튼이 있을 거예요. 이 세 가지를 키 세 개를 동시에 누릅니다. 이렇게 세 개를 동시에 이렇게 누르면 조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화면이 조금 이렇게 흐릿하게 바뀌면서 여기 십자가 보이시죠? 이 십자가가 생겨나요. 십자가로 내가 원하는 영역만큼 이렇게 선택을 해서 마우스를 딱 떼면 이렇게 캡처가 됩니다. 캡처가 되면 이렇게 캡처 및 스케치라고 요즘에는 이제 이렇게 캡처 및 스케치 창이 뜨고 내가 캡처한 게 이렇게 보입니다. 요것 또한 컴퓨터가 지금 현재 요 사진을 기억하고 있는 거라서 디스켓 모양 눌러서 저장을 하셔도 되고요. 아무렇게나 이름, 그 다음에 여기 카톡창에 Ctrl V 붙여넣기를 통해서 이렇게 바로 전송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윈도우 Shift S, 윈도우 Shift S는 인터넷상에 어떤 분은 이렇게 글을 쓰셨네요. 컴퓨터 화면 캡처 지구상에서 가장 쉬운 방법이다. 컴퓨터 화면 캡처 단축키는 여기 이렇게 생긴 게 윈도우 키예요. 윈도우 여기 왼쪽에 보면 Shift가 있고 여기 S가 있죠. 하나, 둘, 세 개를 동시에 누릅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 보면 임시 저장 공간에 저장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작성 중인 문서나 카카오톡 대화창이나 어느 곳이든 Ctrl V를 통해서 붙여넣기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쓰여져 있죠. 지구상에서 가장 쉬운 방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윈도우에서 제공하는 거 한번 살펴보셨고요. 두 번째로 HTS의 기능 한번 빨리 살펴볼게요. 자, 캡처 도구는 일단 제가 축소화시키고요. HTS에서는 지금 자, 삼성전자를 아까 한번 했으니까 제가 아무거나 세아베스틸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자, 요 세아베스틸의 이 화면을 분봉을 한번 바꿔볼까요? 자, 분봉이 좀 더 역동적이니까. 자, 분봉에서 요거를 내가 카톡창에다가 한번 올려보고 싶다, 혹은 저장하고 싶다 라고 하셨을 때 요 사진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합니다. 그냥 차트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면 제일 아래 그림 저장 있어요. 요 그림 저장 선택을 하면 조금 기다리시면 창이 하나 뜰 거예요. 이 그림 파일을 어디다가 저장할 것이냐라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경로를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면 뭐 내가 원하는 어떤 경로를 선택을 하시고 거기에다가 저는 기본적으로 카카오톡 받은 파일이 뜨네요. 여기다가 이름이 자동으로 제죠. 주식 이름, 그 다음에 몇 분봉이냐 이렇게 해서 시간, 년, 월, 일, 시분, 초까지 저렇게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컴퓨터가 저장하기 전까지는 메모리에 기억하고 있지 않아서 카카오톡에 바로 붙여넣기 해본들 나오진 않습니다. 자, 그럼 카카오톡에서는 이 사진을 여기 클립보드 있죠. 클립 모양 파일 전송, 클립 모양 파일 전송을 클릭을 하면 카카오톡 받은 파일 이렇게 뜨잖아요. 이 중에서 이미지 파일을 선택을 하면 세아베스틸 지주 이렇게 아까 제가 저장했던 그거가 이렇게 나오죠. 선택을 하고 열기 누르면 네, 요 사진이죠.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요 방법이 하나 있고요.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그림 저장, 아니면 상단에 여기 메뉴 툴바 중에 화면 캡처라고 이게 이렇게 숨기기 위해서 닫혀 있는 분이 있으실 거예요. 여기 보이기 요거 누르면 요 메뉴가 기본적으로 몇 개가 뜨거든요. 요거 설정하는 건 나중에 다시 한번 제가 설명드리고, 여기에 사진기가 있습니다. 화면 캡처. 카메라 버튼을 누르면 요렇게 뜨는데 파일명은 기본적으로 날짜 시간 요렇게 준다라고 되어져 있고 임시 경로는 여기다가 한다라고 되어져 있고요. 전체 화면을 할 거냐 영웅문 화면을 할 거냐. 전체 화면이면 이 영웅문 외에도 다른 거 다 뜨겠죠. 그래서 영웅문 4화면 전체 테두리 및 툴바는 제외하고 요거 두 번째나 세 번째나 네 번째 아무거나 선택하시면 됩니다. 제가 요 세 번째 선택하고 그림판에다가 일단 한번 보여주는 걸로 선택이 된 상태로 캡처를 누르면, 자, 한번 기다려 볼게요. 이렇게 그림판에 이런 화면이 캡처가 되었습니다. 이건 캡처가 된 거예요. 따로 뭐 저장을 하셔도 되는데 일단 캡처가 된 거기 때문에 캡처가 된 거는 네, 잠시만요. 카카오톡 대화창을 열면 캡처가 된 건 바로 붙여넣기가 가능하지 않네요. 자, 그래서 요거를 저장을 통해서 저장 버튼 누르면 그냥 저장이 되는 거니까 아까 임시 경로에 저장이 되는 거라서 이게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시고요. 중요하신 건 여기 비트맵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실 때 여기 JPG로 선택해 주세요. JPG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면 여기 JPG가 되고 이름은 네, 일단 제가 임의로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저장이 되면 이 파일은 저장이 됩니다. 그럼 카톡창에 저장된 파일을 아까 그림에 있었죠. 사진에 보면 요거였죠. 선택해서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캡처된 거가 나옵니다.
좀 복잡하죠. 그래서 우리가 캡처를 해서 카카오톡에 할 때 가장 가장 빠른 방법, 아까 거기 지구상의 가장 빠른 방법이라고 되어져 있던 그 방법. 카카오톡의 캡처는 여기 화면 캡처 요거 쓰시면 되고요. 바로 지구상에서 가장 빠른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으로 시간이 지금 이제 다 돼가지고 지구상에서 가장 빠른 방법, 윈도우 Shift S 세 개 버튼을 동시에 누르고 십자가가 뜨면 내가 원하는 만큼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내 영역을 선택해주고 떼면 컴퓨터가 기억을 하고 있고 그거를 여기 카톡창에다가 컨트롤 V 붙여넣기 해서 전송. 이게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감사합니다.